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아인스의 top five 이번 주 주제는 의수를 가진 캐릭터 다섯 명 선정해봤습니다. 선천적인 장애나 부상 등으로 인해 신체를 대체하는 이 의수를 지니고 있는 캐릭터를 선정해봤고요. 개인적으로 주제에 맞춰서 떠올랐던 캐릭터들을 나열했다는 점, 딱히 순위 같은 건 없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료우기시키, 공의 경계의 주인공이죠. 아사가미 후지노와의 싸움에서 왼팔을 잃고 토호코가 의수를 만들어줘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애니에서의 언급으로도 인도 코끼리가 밟지 않는 한 이 말짱한 내구성과 영체를 잡을 수 있는 능력에 수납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는 의수를 사용하고 있죠. 의수라고 하고 있지만 설정상 마력을 흘려보내면 일반 인체와 다를 바 없이 보이기 때문에 솔직히 잘 와닿지는 않습니다. 평상시에는 이 의수라는 부분이 그다지 강조되어 있지 않지만 상당히 특이한 의수이고요. 여러가지 부분에서 상당히 놀라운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의수이기도 하죠. 다음은 에델리 부츠홀츠, 사이버 포뮬러 등장인물입니다. 과거 포뮬러 시절 스고 오사무와 라이벌 레이서였으나 경기 중 사고로 인해 왼쪽 눈과 왼팔을 잃었고 신체 일부를 기계로 대체하여 이 사이버 포뮬러에 출전합니다. 처음에는 악역으로서 등장했지만 시리즈 내내 꾸준히 얼굴을 비치는 조연으로서 이후로 맹활약을 하게 되죠. 극중 구데리안과 싸우는 부분에서 기계로 바꾼 손은 싸움에 쓰지 않는다고 했지만 하이넬이 오히려 기계 손으로 때려주면 정신을 차렸을 거라고 하면서 좋게 좋게 넘어가는 장면이 여러모로 인상에 남아있어서 이번 주제에 선정이 되었네요. 다음은 사토미 렌타로, 블랙불릿 주인공입니다. 과거 텐도 가문 저택 안으로 가스트레아가 난입하고 키사라를 감싸다 왼쪽 눈과 오른쪽 팔다리를 잃는 부상을 입고 스미레 박사의 도움으로 고성능 분석 장치가 달린 의안과 강화 바라늄 합금으로 이루어진 의수, 의족을 의식받는 신인류 창조 계획 실험의 피험자가 됩니다. 초바라늄 재질로 인해 막강한 내구도와 의안을 바탕으로 한 전투를 중점으로 보여주죠. 이쪽도 평상시에는 인공 피부로 의수, 의족 부분을 가리고 있지만 격한 전투에 들어가면 피부가 벗겨지면서 검은색의 의수와 의족이 드러납니다. 뭔가 강력한 설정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모로 부족하고 맨날 구르는 모습이 하도 많다 보니까 여러모로 인상에 남는 인물이기도 하네요. 다음은 에드워드 엘릭, 강철의 연금술사 주인공입니다. 강철의 연금술사란 별명을 갖게 된 이유가 이 바로 오른팔과 왼쪽 다리의 오토메일 때문이죠. 연금술을 빼고도 이 스승에게 받은 수련으로 인해 근접 격투도 상당히 뛰어나며 오토메일을 검으로 변형하여 쓰는 등 단순히 손을 대체하는 것을 넘어서 상당히 유용하게 활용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다만 자주 부서지거나 고장이 나서 새로 만들거나 전투에 지장이 생기는 등의 일도 많이 있긴 하지만 이 강철의 의수로서 상당히 각인된 캐릭터 중 한 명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바이올렛 에버가든, 바이올렛 에버가든 주인공입니다. 전쟁터에서 양팔을 잃고 아다만티움 의수를 달아 자동수기 인형으로 살아가는 인물이죠. 작품 자체가 인간병기나 다름없던 바이올렛이 점차 사람들과 어울리며 변해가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초기에는 인간병기나 다름없던 바이올렛의 느낌과 이 차갑고 기계적인 의수의 연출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극중 대피라는 작업인 이 인형이라는 표현과도 어느 정도 연관성을 가지는 듯한 모습이었고, 교토 애니메이션 특유의 작화력으로 세세하게 그려진 캐릭터와 이 의수의 연출이 너무나 인상적이다 보니까 선정하게 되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의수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 다섯 명을 선정해봤습니다. 예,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주제는 최근에 봤던 바이올렛 에버가든의 영향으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선... 후보들 중에 가장 마지막에 소개가 되긴 했지만 솔직히 바이올렛 에버가든의 그 의수 부분이 너무나 강렬한 인상을 주다 보니까 주제를 생각하던 중 의수가 떠오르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제가 정해졌네요. 이 외에도 의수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 재미있는 캐릭터들, 특이한 캐릭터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만 어, 해당 주제에 따라서는 저한테는 이렇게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게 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에 선정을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